설명절을 앞두고 조길형 구청장이 깨끗한 영등포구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환경미화원들을 찾았습니다. 12일 환경미화원 휴게실을 방문한 조길형 구청장은 환경미화원들의 손을 일일이 잡고 인사하며 떡과 과일 등 격려품을 전달했습니다. 또한 쾌적한 영등포구를 위해 애써주는 환경미화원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앞으로도 건강관리를 잘하며 지역을 위해 환경정비를 잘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.
일을 하다 보면은 또 절대 안전을 잘 지켜주시고 또 건강을 유지해야 돼요. 건강 잃으면 아무 필요가 없어요. 여러분들은 건강을 잘 스스로 건강 지키면서 우리 지역을 위해서 환경을 정비를 잘 해달라는 말씀을 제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
한편 이 자리에서 조구청장과 환경미화원들은 근무 여건과 생활환경 등에 대해 격의 없는 대화를 나누며 행복하고 사람 냄새나는 영등포를 만들기 위해 함께 노력할 것을 약속했습니다.